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유학 정쌤입니다. 정쌤은 말레이시아 대학교 한국인 교직원 출신으로 현재는 말레이시아 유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 유학원은 한국유학협회에 정식 등록된 유학원으로 믿을 수 있는 유학원입니다. 여러분, 말레이시아 대학 유학을 가서 컴퓨터 관련 전공을 희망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 중에서도 정확히 어떤 전공을 생각하고 계시나요? 컴퓨터 공학과 또는 아이티학과 이렇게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어떤 대학교를 갈지 고민하는 것도 좋지만 가장 먼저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부분은 전공, 어떤 전공을 선택할지죠. 자, 우리 이렇게 컴퓨터 전공 아이티라고 하는 큰 학부 안에 다양한 세부 전공들이 있는데요. 이 세부 전공들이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답니다. 오늘은 제가 두 군데 대학교를 선택해서 이 두 전공을 비교해 보도록 하려고 해요. 자, 우리가 오늘 알아볼 대학은 두 곳, 인티대학교와 테일러스 대학교입니다. 이 두 곳 모두 말레이시아 정식 사립대학교인데요. 어, 여러분 말레이시아 가면 꼭 말레이시아 졸업장을 따는 게 아니라 해외, 뭐 영국이나 호주 학위를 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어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 내용이 잘 모르겠다는 분은 제 유튜브에서 트위닝 프로그램, 트랜스퍼 프로그램을 비교해 놓은 영상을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곳을 비교하기 전에 어떤 졸업장을 받게 되는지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자, 먼저 테일러스 대학교입니다. 여기에서는 Dual Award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Dual Award 프로그램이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어요. 테일러스 대학교의 커리큘럼 오십 퍼센트와 파트너 대학 커리큘럼의 오십 퍼센트 프로그램을 합쳐서 만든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졸업장을 두 개 받게 되는데요. 이때 졸업장은 어, 각각 테일러스 대학교 학위, 그 다음에 파트너 대학 학위 각각 받게 됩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헷갈리시는 게 트위닝 프로그램인데요. 트위닝 프로그램은 파트너 대학의 커리큘럼을 백 퍼센트 운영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이 서양대학교가 말레이시아 캠퍼스 시설에서 운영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졸업장은 그렇기 때문에 영국이나 호주 그쪽 대학의 졸업장만 나오게 됩니다. 이때 졸업장은 본교와 백 퍼센트 동일한 이제, 어, 졸업장인데요. 성적 증명서에는 말레이시아 캠퍼스가 표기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테일러스 대학교에서 컴퓨터 공학과를 졸업할 경우에는 테일러스 대학교와 함께 아래 보시는 영국의 University of West of England 이 졸업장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 대학교는 인티 대학교입니다. 자, 컴퓨터 공학과에서 어떤 졸업장을 받을 수 있는지 볼 건데요.
말레이시아가 사실 어, 여러분 진짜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너무 복잡해서 어렵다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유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어, 저도 가끔 헷갈리기도 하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말레이시아 대학교에서 어쨌든 직원으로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이런 제도나 시스템에 대해서 거의 한 일 년 반 정도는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계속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지금은 좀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것 같네요. 자, 인티 대학교는요, 두 가지 트랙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테일러스와 똑같이 인티 대학교 그리고 영국의 코벤트리 대학교 졸업장을 두 개 받을 수 있는 Dual Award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인티 대학교에서는 요 twinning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Twinning이라고 한다면 그 대학교의 백 퍼센트 커리큘럼을 공부하고 영국, 호주의 졸업장을 받는다고 했었죠. 두 군데 대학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영국의 코벤트리 대학교 twinning 프로그램이 있고 또 하나는 호주의 스윈번 대학교 프로그램입니다. 이 호주 스윈번 대학교 같은 경우는 저 사라왁주에 아예 말레이시아 캠퍼스 전체를 운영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뭐 호주 모나시 대학교나 노팅엄, 영국 노팅엄 대학교 말레이시아 캠퍼스처럼 이 사라왁주에 이 스윈번 아예 캠퍼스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일부 전공, 비즈니스 전공과 이 컴퓨터공학 일부 전공을 이제 이 케이엘 쪽인 어, 인티대학교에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twinning 프로그램은 어, 졸업장이 영국과 호주의 어, 백 퍼센트 동일한 졸업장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제가 아직 어떤 전공을 어, 공부하는지 설명하지도 않았지만 벌써부터 머리 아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영상을 꼭 앞으로 돌려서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고 어, 이 해당 내용은 제 카페에도 올려져 있기 때문에 카페에 가입하셔서 다시 한번 보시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진짜 각 학교에서 어떤 세부 전공을 운영하고 있고 어떤 과목을 배우는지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보실 수 있는 방법을 좀 같이 알려드리려고 해요. 학교 홈페이지에 직접 들어가서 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테일러스 University 홈페이지에 들어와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스터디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바로 테일러스에서 운영하고 있는 모든 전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undergraduate이라고 하는 부분이 어, 기본적으로 우리 사 년제 학위 생각하시는 degree 프로그램의 전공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전공들이 쭉 학부들이 있어요. 우리가 오늘 볼 것은 여기 보시면은 Computer Science and Engineering이라고 하는 학부를 볼 건데요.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어떤 전공들을 배우는지 볼 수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프로그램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Foundation Computing 프로그램도 있고 Diploma 프로그램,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필요한 Bachelor 프로그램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각각의 전공들을 클릭을 하시면 세부 과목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일단은 먼저 Computer Science 프로그램을 볼게요. IT 쪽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이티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Computer Science 프로그램입니다. 자, 우리 intake 입학월이죠. 한국은 일 년에 사실 한 번, 삼월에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말레이시아는 매년 두 번 또는 세 번, 많게는 다섯 번도 열리는 학과가 있습니다. 테일러스의 Computer Science 같은 경우는 일월, 삼월, 팔월 세 번 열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Special Semester 같은 경우는 October인데 한국에서 들어가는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요 위에 있는 세 개 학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삼 년 과정 프로그램이고요. Dual mode라고 해서 어떤 전공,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국의 학위를 같이 받을 수 있다고 했었죠. 자, 밑으로 내려오면 program structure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전공들을 좀 보시면 되는데 Common Core는 말 그대로 필수 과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compulsory module 같은 경우는 모두 다 배우는 것이 아니라 어떤 세부 전공을 배우냐에 따라서 배우는 과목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아래 밑으로 내려가시면 옵션이 네 가지가 있죠. 즉, Computer Science는 학부이고요. 그 안에 세부 전공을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Data Science 학과이고요. 그 다음에는 Cyber Security, 세 번째는 Mobile Computing, 마지막 네 번째는 Artificial Intelligence에서 여러분 아주 핫한 에이아이 관련된 전공이죠. 여러분이 여태까지는 그냥 상담을 하다 보면 그냥 막연하게 Computer Science를 원합니다 라고 하시는데 앞으로는 조금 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어떤 세부 전공이 있는지를 보시고 그 희망하는 전공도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Computer Science 전공을 받고 이번엔 IT 전공을 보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좀 한번 같이 볼게요. 왼쪽에 보이는 게 Computer Science 전공이고 오른쪽이 아이티입니다. 공통적으로 뭐 데이터베이스 시스템도 같고요. 저 capstone 프로젝트도 동일하죠. 그리고 뭐 data structure and algorithm도 똑같고 마지막에 보이는 industrial training은 인턴십 과정입니다.
자, 그럼 세부 전공을 좀 보면 여러분들이 더 차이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왼쪽에 보이는 게 컴퓨터 사이언스 학부의 전공들, 오른쪽에 IT 전공입니다. 우리 게임 디자인 관심 있는 학생들 좀 있을까요? 오른쪽에 IT 학부 안에 있습니다. 컴퓨터 사이언스에서는 요 에이아이 관련된 세부 전공과 데이터 사이언스 쪽이 좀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참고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인티대학교 프로그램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트 들어오셔서 위에 보시면 Area of Study라고 해서 어떤 분야들이 이제 쭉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보통 컴퓨팅과 아이티가 이제 많이 묶여져 있어요. 테일러스는 좀 신기하게 컴퓨터학과와 엔지니어링 학부를 같은 학부에서 운영을 하고 있죠. 여기는 분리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이 학교에서 뭐 어떤 커리큘럼을 배우는지가 얘기가 나오면서 brochure를 다운로드 해볼 수도 있고요. 아래로 내려가시면 와, 우리 인티대학교는 운영하는 프로그램이 정말 많아요. 그쵸? 자, 이것도 어떻게 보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삼 플러스 영이라고 나와 있는 건 말 그대로 삼 년을 말레이시아에서 공부하고 어, 해외에서는 공부하지 않아도 되는 프로그램인 거예요. 그래서 이때 삼자는 말레이시아에서 삼자를 의미하고요. 자, 밑에 보시면 Collaboration with Coventry University 유케이라고 보시나요? 자, 그러면 이것은 코벤트리 대학교 어, 백 퍼센트 커리큘럼을 공부하는 트위닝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세 번째 보시면은 Information System IT 삼 플러스 영 과정이고요. 여기에서는 스윈번 호주대학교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요것도 트위닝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삼 플러스 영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 반면에 아래 보시면 삼 플러스 영이라는 게 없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때는 어, 우리 이제 그 dual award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코벤트리 학위와 인티대학교 학위를 같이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트위닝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좀 자세히 볼게요. 자, 여기에 Read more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자세하게 이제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brochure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Program Structure 클릭을 해보면 삼 년 과정이고 매 학년마다 어떤 과목을 듣는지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 한국은 어, 필수 과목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일반 과목이 있고 그 다음에 교양 과목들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일 학년에서 이 학년 때는 보통 전공 과목보다는 어, 일반 교양 과목들로 학점을 채우게 됩니다. 미국이랑 동일하죠. 자, 근데, 자, 근데 말레이시아나 영국 같은 경우는 이런 어, 그 교양 과목이라는 게 없어요. 그냥 다 전공 과목을 배우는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아주 타이트하게 이 전공 과목들을 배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과목 리스트를 또 이제 이렇게 한번 쭉 보시고요.
엠피유라고 하는 과목에 대해서 제가 종종 질문을 받는데요. 이거는 말레이시아 정부, 그러니까 이제 말레이시아 교육부에서 이제 너네가 말레이시아에서 졸업을 하려면 반드시 들어야 된다라고 어, 정해놓은 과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엠피유 과목은 인티대학교만 있는 게 아니라 말레이시아의 모든 사립대학교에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fee, 가격이 나오죠. 보통 local 학생의 학비와 international student의 학비가 다르고 우리 한국 학생들은 이 international student 학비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어, 어떤 학교들, 특히 테일러스 같은 경우는 캠퍼스가 한 군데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체크를 안 하셔도 되지만 인티는 말레이시아에도 캠피, 캠퍼스가 다섯 군데, 여섯 군데가 되기 때문에 각 프로그램마다 운영하는 캠퍼스가 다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페낭 캠퍼스라고 나와 있네요. 이 페낭 지역, 여기는 쿠알라룸푸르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이에요. 페낭에서 캠퍼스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computer science, IT 그리고 테일러스 대학교, 인티 대학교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이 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머릿속에 테일러스 인티만 기억이 나는 게 아니라 뭐 호주 스윈번 대학교도 기억이 날 거고 영국 코벤트리, 그 다음에 또 영국 우리 University of West of England 대학교도 기억이 나실 거예요. 이 영상을 한번 꼭 다시 한번 보시면서 정리해 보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입교 심사를 희망하는 분들은 정쌤 이메일로 실물 성적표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내용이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